칠복아, 들었느냐? 바다 건너 큰 나라 임금이 장터마다 관세라 하여 돈을 긁어 모으다 드디어 법관들에게 위법이요 판결을 받았다더라. 딱!
<laughs> 설아씨, 그 임금 돈 걷는 솜씨가 마치 장터 건달 같더리다. 관세 없으면 나라 망한다. 큰 소리 뻥뻥 치더니 법관들이 엉터리로군 하며 주전자를 쾅 내리친 셈 아니겠습니까? 쿵덕쿵.
헌데 그 임금 억울하다며 대법이라 하는 더 높은 법관께 상소를 올리겠다고 했다지? 그러면서 관세 걷어야 나라가 흥하다, 아니면 재앙이다 라며 목청을 높였다 하더라.
백성들 수군거리길 관세랍시고 뜯어가더니 장터 물가만 천정부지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돼지 세 마리, 서쪽 돼지, 남쪽 돼지, 북쪽 돼지 다 솥해놓고 고아야 세상이 잔잔해진다 라카더리다. 꿀꿀.
<laughs> 세상 참으로 우습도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하구나. 임금의 권세보다 법이 먼저라 하니 그 나라가 아직 무너지지 않는 까닭이 거기 있지 않겠느냐?
맞습니다요. 백성들 말씀이 미국은 그래도 판관들이 살아있다 하더이다. 아씨, 듣자니 우리네 판관들도 저리 독립적이면 좋을 텐데 라며 한숨 푹푹 쉬었다지 뭐요. 후.
법이란 건 권세자 길목을 막는 방패와 같으니라. 그것이 무너지면 나라가 재앙을 맞는 법.
그러니 아씨, 결국 그 임금 상소해도 대법이 엉터리 관세 그만하며 손바닥을 탁 치는 날, 백성들 웃음소리가 장터종 소리처럼 울려 퍼질 게 아니겠습니까? 띵동댕.
칠복아, 권세는 바람 같고 법은 바위와 같으니라. 오늘의 건달임금도 내일이면 바람처럼 사라지고 법만이 그 자리에 남으리라.
예이 아씨. 그나저나 관세 대신 저잣거리 국밥 한 그릇만 있으면 세상은 이미 강국 아니겠습니까? 후루룩 짭짭.
<laughs> 니 말 옳도다, 칠복아. 결국 백성이 웃는 세상이야말로 진정한 부국강병이지.
잠깐. 이 영상이 흡족하셨다면 구독 찹 찍어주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소 한 말씀 남겨주시고, 새 소식은 종소리로 알리게 알람새도 달아두시게나. 끝!